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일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을 국빈 방문합니다. 16일까지 여러 행사가 예정되어 있는데 제일 중요한 시진핑 국가주석과의 정상회담 이후에 공동성명이 나와야 하는데 공동성명을 내지 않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동언론 발표문은 공동성명보다 약간 급수가 낮습니다만은 그것도 내지 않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동기자회견도 하지 않기로 했다고 합니다. 다만 각각이 자기 편에 서서 자기 입장에서 그 회담 결과를 각자 발표하는 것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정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막판에 가서 이 형식이 수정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이렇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언론 보도를 종합을 하면은 사드 문제라고 합니다. 사드에 대해서 중국이 우려를 표명했다. 거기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도 공감했다 하는 이런 이야기가 명문화 되도록 되기를 중국은 원했고 요구했으나 우리 정부는 그렇게까지는 갈 수 없다 라고 하는 바람에 이런 공동성명, 공동기자회견, 공동언론 발표문이 취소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쟁점이 된 것은 <clears throat> 사드 문제를 봉합한다는 명분으로 우리 외교부 장관이 국회에서 앞으로 사드 추가 배치 없다. 그리고 미국 주도의 미사일 방어망 건설에 참여하지 않는다. 한미일 관계를 군사 동맹 관계로 강화하는 데 참여하지 않는다라는 세 가지 입장 표명을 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그것은 중국에 대한 약속이 아니다. 입장 표명일 뿐이다 라고 했는데 중국은 그것을 약속으로 굳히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정부는 그것까지는 할 수 없다라고 버티고 있습니다. 막 버티고 있는 이것은 막 평가할 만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가 속국이 되니까요. 우리가 뭘 안 하겠다는 약속을 상대방한테 할 때는 매우 조심해야죠. 더구나 이것은 국가안보 주권입니다. 국가안보에 관한 주권입니다. 그 주권도 여러 가지 주권이 있는데 뭐 형사처벌에 대한 주권이라든지 국가안보에 대한 주권은 주권의 핵심이죠. 국가안보는 영토, 국민을 지키는 것이니까 이것은 도저히 양보할 수 없는 주권입니다. 만약 이 약속을 한 것이 사실이라면은 우리 정부는 그건 입장 표명일 뿐이다. 우리 현재 그렇다는 뜻이지 앞으로는 뭐 바뀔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만약 중국이 해석하는 대로 이 약속을 했다고 하면은 대한민국은 이건 나라가 아닙니다. 국가의 3대 요소 중에 주권을 포기했으니까요. 더구나 안보 주권을 포기한 거니까. 우리가 만약 이렇게 하면 어떻습니까? 독도에 대해서 앞으로 영유권을 주장하지 않겠다라고 일본에 약속하면 그 정부가 버텨내겠습니까? 그 심각도로 하면은 강경화 장관의 입장 표명이 더 독도 포기보다도 더 심각합니다. 사드 배치를 안 하겠다고 하면은 수도권 2,500만 국민들의 생명, 재산, 자유를 북한의 김정은의 핵미사일 앞에 완전히 내어놓겠다. 무방비를 선언하는 겁니다. 무방비. 무저항을 선언하는 겁니다. 이게 국가입니까? 그게 끝나지 않고 미사일 방어망 건설에도 미국과 협조하지 않겠다. 그러면 무슨 재주로 우리가 북한의 핵미사일 발사 정보를 수집을 합니까? 우리 그런 군사정보 위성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리고 한미일 군사동맹 관계가 아니면 이게 무슨 관계입니까? 한국과 미국 군사동맹 관계입니다. 미국과 일본 군사동맹 관계입니다. 자연스럽게 한국과 일본 사이는 군사동맹 관계는 아니지만은 준군사동맹 우호관계입니다. 서울에 유엔군 사령부가 있고 <clears throat> 일본에 유엔군 후방사령부가 있고, 전쟁이 나면은 유엔군 후방사령부가 관할하는 7개 일본 미군 기지에서 발진하는 함정과 비행기가 한국군을 돕기 위해서 전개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한국과 일본이 우호관계를 강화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이 3개항을 만약 실천에 옮긴다면 한국은 자동적으로 중국에 굴종하는 것이 아니라 중국 굴종을 통한 북한 굴종이 됩니다. 간접적 대북 굴종인 것입니다. 여기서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여기서 문제가 생기니까 중국이 함정에 빠지니까 한국을 더 당겨서 완전히 자신의 속국으로 만들겠다 하는 이런 회담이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국가 이익을 지켜내느냐 안 내느냐 하는 것을 5천만 국민이 지금부터 지켜봐야 합니다. 이걸 통해서 한국의 촛불혁명 세력, 촛불혁명 정권, 이른바 촛불혁명 정권 안에 있는 이 친중 반미 성향의, 친중 반미 반일 성향의 이 주도 세력, 이른바 혁명 주체 세력이죠. 혁명 주체 세력이 갖고 있는 반국익적인 외교 전략을 알 수가 있고, 그 외교 전략이 파탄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이란 존재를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왜 한국이, 일단 반성할 것은 왜 한국이 중국 앞에서 이렇게 약하게 되었느냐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남한에 있는 좌파 세력, 좌파 세력 중에는 반핵적 좌파 세력이 강합니다. 반국가적, 반헌법적. 이 세력이 사드 반대를 부르짖었습니다. 북한 핵미사일 맞아서 죽지 않겠다고 발버둥 치는 우리의 자구 노력을 반대하고 나왔습니다. 이 이상의 자해적이고 이적이고 반문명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데 의외로 좌파 세력이니까 언론, 정계, 노조 이 세력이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몇 년 전부터. 이것을 허용한 게 대한민국의 약점이죠. 이스라엘에서 이런 운동할 수가 있습니까? 한국은 모든 안보의 핵심을 미국에 의존하니까 이런 일종의 관념의 유희를 보인 겁니다. 그러나 중국은 면밀히 들여다보니까 아, 이것을 한국에 대한 압박카드로 이용하면 되겠다. 이 사드 문제를 가지고 한국과 미국 사이를 벌려놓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전략적 선택을 한 것입니다. 즉 중국의 이런 오만불손한 태도를 불러들인 것은 한국의 좌파 세력이었습니다. 한국의 좌파 세력. 한국의 좌파 세력이 불러들였습니다. 이 사람들을 역적이라고 부르면 어떻겠습니까? 역적이라고. 자, 이렇게 해서 문제가 안 될 게 문제가 된 겁니다. 문제가 안 될 것이 문제가 된 거예요. 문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국방부도 잘못했죠. 처음부터 단호하게 이것은 우리의 주권이다라고 일관되게 밀어붙여야 되는데 사드 배치 별 생각 없다. 이런 식으로 기회주의로 처신하다가 결국 중국에 의해서 우리가 사드 배치에 대한 압박으로 관광객을 안 보낸다든지 중국 내에 있는 롯데 <clears throat> 백화점에 대해서 압박을 한다든지 하는 이런 식으로 경제보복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피해는 사실은 미미했어요. 우리가 중국에 대해서 보복할 수단도 있습니다. 예컨대 반도체 수출 안 하겠다고 하면 중국의 전자산업은 치명적 타격을 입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보복 수단이 있는데도 우리는 계속 당하면서 수세에서 벗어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새 정부 들어서자마자 마치 사드 배치를 범죄시 해가지고 성주 추가 배치도 안 한다고 하더니 핵위기가 깊어지니까 4기를 추가 배치했습니다. 그러나 성주 사드로는 수도권 방어가 불가능합니다. 그럼 신속하게 지금 수도권에 배치를 미국에 요구를 해야 됩니다. 더구나 이 사드는 주한미군이 자신들 경비로서 지금 배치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예산에 한 푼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지금 전쟁이 나면은 만약 북한이 핵으로 수도권을 공격할 때 사드가 있었으면은 대부분의 핵미사일을 막을 수 있는데 사드가 없어가지고 북한이 쏘는 핵미사일 10방을 다 맞고 2,500만 중에 반이 죽었다. 이렇게 하면 그 책임은 누가 져야 됩니까? 문재인 정부가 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함으로써 자진해서 한국의 좌파 세력이 자진해서 중국의 속국 그리고 중국을 통한 북한에 대한 굴종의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친중 반미 외교. 근데 친중 반미 외교의 부작용이 뭐냐? 친중 외교를 하면은 한국과 미국 사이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한국과 미국 한미동맹이 약화된다는 겁니다. 이것을 지켜보고 있는 지금 워싱턴에서는 이번 문재인 시진핑 회담을 숨을 죽이면서 지켜보고 있다는 겁니다. 과연 한국을 신뢰할 수 있느냐? 한국이 과연 우리의 동맹 파트너냐? 아니면 중국 쪽으로 기우느냐? 그러면은 한미동맹을 근본적으로 재검토해야 된다 하는 생각까지 하고 있고, 그럴수록 일본을 강화해야 된다. 미일 안보 협력 관계를 강화해야 된다. 이런 쪽으로 나아갈 것임이 분명합니다. 근데 한미동맹의 핵심은 뭐냐 하면은 옛날에 험프리 부통령이 멋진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미동맹이라는 것은 한국과 미국의 힘을 합친 것이다. 한미동맹은 미국의 힘보다 강하다. 한미동맹은 한국의 힘보다 강하다. 왜냐? 한국과 미국의 힘을 합친 것이다. 자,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한미동맹이 강하면은 시진핑 앞에 서서 당당하게 당당하게 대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 플러스 미국의 힘을 믿고 당당하게 대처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미국의 힘을 빼버리면 한국의 국력 가지고 중국과 당당하게 맞설 수는 없는 것이죠. 한미, 더 넓혀서 한미일 동맹관계 속에 있어야 한국은 독자성, 주권을 잃지 않고, 즉 자유를 잃지 않고 개인의 자유까지 포함됩니다. 국가의 자유, 중국과 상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번 중국과 상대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중국이 문명국가의 자격이 아직도 부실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국제규범을 지키지 않습니다. 한미 관계가 나쁘다고 해서 미국이 한국에 대해서 이렇게 경제보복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한일 관계가 나쁘다고 해서 일본이 중국처럼 한국을 이렇게 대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중국이란 나라 자체가 과거 역사를 보면 전제 왕조입니다. 민주주의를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더구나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지금도 문명국가라고 볼 수 없습니다. 경제대국, 군사대국은 확실하나 문명국가가 아닌데 우리가 문명의, 말하자면 세계 문명의 기수인 미국을 버리고 중국 쪽으로 붙는다. 해양 문화권에서 대륙 문화권으로 편입된다. 그것은 자유를 버리는 겁니다. 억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 결정적인 분기점이 사드 문제를 어떻게 다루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드 문제. 대한민국 70년은 문명건설의 역사였습니다. 우리가 대륙 문화권에서 벗어나 스탈린, 모택동, 김일성의 영향권에서 벗어나 미국, 유럽, 일본과 친하고 그리하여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법치주의를 채택함으로써 오늘의 이런 근사한 문명국가를 만들었습니다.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여권으로는 157개국의 무비자 입국이 가능합니다. 세계에서 네 번째로 강한 여권을 가지고 있는 이 나라, 2030년에 가면 남녀공이 최장수국이 되는 이 대한민국의 문명건설은 한미동맹이란 울타리가 없었으면 불가능했습니다. 한미동맹이란 울타리. 이 한미동맹이라는 울타리를 벗어나가지고 정글과 같은 중국이 친 울타리로 지금 뛰어넘어 가겠다는 것이 문재인 정부 아닙니까?
그 결과는 5천만의 불행으로 귀결될 것입니다. 귀결될 것입니다. 그러나 아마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가 입장 표명한 이른바 삼불, 그 이상은 할 수 없다. 명문화해서 중국에 대해서 굴종적으로는 하지 않겠다라는 정도를 버티고 있는 것은 문재인 대통령도 그 한계를, 대한민국이 중국에 다가갈 수 있는 그 한계를 인식하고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이 문재인 대통령을 응원을 해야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찬반을 떠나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통령으로서 시진핑 주석 앞에 당당하게 서가지고 안보주권 상납이라는 이 불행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여론의 뒷받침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이른바 촛불혁명 정권이 반공, 자유, 민주, 법치의 국가 정체성을 훼손하고 파괴하는 그 결과는 또한 한국의 외교 노선, 한국 발전의 성공 노선인 자유민주주의 해양문화권 전략을 포기하고 어둠의 땅인 대륙에 편입되는 쪽으로 가게 된다는 그 필연적인 결과에 대한 철저한 반성이 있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